애니멀포럼 D 십팔 일 박람회 필수템 체크리스트. 어떤 준비물을 챙겨야 원활한 행사 운영이 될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테이블 세팅 준비물입니다. 테이블 세팅이 깔끔해야 개체들도 눈길이 가요. 테이블보의 경우 주최 측에서 기본적으로 주는 테이블보가 있지만 나를 대표하는 컬러 혹은 로고가 있다면 해당 로고를 넣은 테이블보 혹은 현수막을 통해 테이블 전면부를 꾸며줄 수 있겠죠. 개체를 거치할 받침대도 필요한데요. 개체를 수평으로만 전시하면 효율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각도가 있는 받침대나 단차가 있는 받침대를 챙기시면 더욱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명인데요. 엘이디 조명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개체에게 시선이 집중되는 정도가 매우 다릅니다. 쇼장에서 분양도 하기 때문에 포장 도구도 필수입니다. 먼저 개체를 판매할 개체통, 개체의 이름과 정보가 담긴 라벨지, 개체를 담을 쇼핑백도 준비해야 해요. 또한 포장용 완충재도 준비하시면 좋은데요. 아무래도 관람객분들이 개체를 분양받고 이곳저곳 이동하며 구경하시거나 긴 이동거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개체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한 완충재를 쇼핑백 안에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결제 준비도 빠지면 낭패예요. 무선 카드 리더기가 없다면 렌탈 업체를 통해 매우 저렴한 가격에 대여를 하실 수 있고 카드 기계 자체는 저렴하기 때문에 목걸이형으로 나오는 컴팩트한 카드 리더기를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번 행사를 위해 페이히어 미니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저는 굿즈도 판매할 예정이고 매출 정산 그리고 기록이 보고 싶기 때문에 포스 어플리케이션을 쓸 수 있는 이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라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또한 원활한 계좌이체를 위해 계좌번호가 적힌 안내판, 거스름용 현금도 준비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개체관리 용품도 챙기셔야 합니다. 보온종이라면 야간 온도 대비용으로 히팅 패드와 보온 보냉백을 챙겨주시면 좋고 개체의 탈피와 수분 섭취를 위한 분무기, 키친타올, 그리고 여분의 케이지와 바닥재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 리스트만 챙기면 필수템들은 대부분 챙긴 것 같은데요. 영상 저장해두고 하나씩 체크하면서 준비해보세요. 여기에 나만의 특별한 굿즈나 상품들, 디스플레이를 위한 소품들을 챙기면 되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특별한 디스플레이를 구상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다음 화에 계속.